안녕하세요. 오늘 봐드릴 운세는요. 어, 쥐띠분들, 이천이십오 년 쥐띠분들, 그 중에서 천구백육십 년생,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분들 봐드릴게요. 아, 올해는요, 천구백육십 년생 분이 와우, 음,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많이 찾아오는 해고, 어, 개인적으로도, 어, 일적으로도 개인적 하시는 일에 새로운 무슨 계획이 엄청 잘 들어왔다, 편안하게 잘 진행될 수 있는 일이 들어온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어, 그리고 시작이 되는 일이 있다. 새로 무언가 시작되는 일이 생기게 되고, 운 또한 또 열려 있다고 합니다. 운이 좋아지고 새로운 기회가 되고, 어, 아니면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배우면서 하, 자기 개발하는데 매우 좋다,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음, 금전운은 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사업하시는 분한테는 되게 좋은 결과가 나오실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예. 아니면 보통 일반 직장분들이라면 음, 지출을 조금 줄이고 재정적으로 조금 관리가 들어가는 시기, 그렇게 보여지고요. 음, 사업하시는 분한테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올해 운이요. 그리고 건강은 규칙적인 운동은 늘 필수고요. 어, 안정적으로 내 몸을 관리해야 된다, 그렇게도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식습관도 늘 유지하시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는 너무 좋게 나왔고요. 어, 새로운 시작과 운이 시작되고 매우 안정적이게 그 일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잘 될 것 같다. 내가 무언가 새로운 일을 도모하면 그곳에서 성, 성공의 열쇠, 성공의 빛이 보인, 보인다고도 나와, 보여지거든요. 음, 그럼 너무 좋고 건강관리는 늘 어, 꾸준하게, 이게 안정적인 거고 늘 규칙적인 카드일 수도 있거든요. 이 카드가. 그러니까 늘 똑같은 패턴이지만 내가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어, 식습관을 잘 유지하면 좋을 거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매우 좋은 해가 되겠지만 그만큼 스트레스는 꼭 줄여야 된다고 나왔어요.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관리를 꼭 하셔야 돼요. 인간관계나 뭐 새로운 인연은 당연히 만나겠죠. 사업을 시작하실 분들한테는 새로운 인연운도 있고요. 연애를 만약에 시작하시는 분이 있다면 새로운 어, 인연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소통도 매우 편안하고 어, 안정적이게 이어갈 수 있는 올 한 해가 될 것 같거든요. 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유를 갖고 조금 어, 내 관리, 내 정신적 어, 멘탈, 마인드를 잘 챙기면 올 한 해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잘 헤쳐나가시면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카드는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볼 연도는요, 천구백칠십이 년생. 와우. 천구백칠십, 네, 이번에 천구백칠십이 년생은요, 어, 많은 기회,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온다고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새로운 기회가 많이 찾아오고, 어, 새로운 직장을 얻을 수도 있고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분들도 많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결과에 나, 내가 나아가는 그 방향은요, 매우 좋다고 나왔습니다. 음, 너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출발은 제로지만 끝은 창대하고요. 음, 너무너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자기 개발에 집중하세요. 그렇게도 보여지고요. 어, 수입은요, 완전히 작년하고 올해랑 완전 반전의 기회가 오는 것처럼 수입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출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어, 백팔십 도 달라진 올해를 맞이하게 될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건강운은 늘 똑같은 생활, 생활 패턴을 유지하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스트레스 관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다른 분들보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분들은요, 스트레스가 매우 취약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 스트레스를 위해서 항상 어, 관리를 하셔야 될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정신적인 이렇게 여유를 갖고 그 마음 상태를 유지하셔야 좋을 거예요. 좋을 거라고 나왔어요. 음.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하고 소통도 원활해질 수 있고요. 어, 새로운 인간관계도 많아질 거니까 아, 천구백칠십이 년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두 가지 정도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스트레스 관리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인간관계를 소중하게 여기셔야 된다고 나왔어요. 음. 그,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올해에는요. 그 두 가지를 잊지 않으시고 늘 긍정, 초긍정 마인드로 올 한 해를 잘 지내시면 좋은 소식이 들어올 겁니다. 네, 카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봐드릴 연도는요. 천구백팔십사 년생, 팔십사 년생. 네, 천구백팔십사 년생 분들은요. 올해 새로운 변화와 기회가 많이 들어올 겁니다. 아, 주위에 저를, 그러니까 나를 많이 도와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변화와 어, 무슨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는 그렇게 발판으로 나, 나의 자, 자기 개발을 발판으로 삼아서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행보를 할 수 있는 한 해가 보여지거든요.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음, 나의 콤플렉스를 어, 잊어버려야 된다? 아니, 콤플렉스를 생각하면 안 돼요. 이분들은, 팔십사 년생 분들은 내가 숨기고 싶다, 아니면 무언가 약점, 나의 스스로의 그 컴플렉스를 이겨내야 된다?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카드는요. 음, 올해는 그런 것만 내가 이겨낸다면 어, 투자나 사업 매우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 나온다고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금전운도 너무 좋아지겠죠. 그만큼 지출 소비는 항상 조심해서 하시고 계획이 음, 계획을 세워야 하실 분들이 이분들은. 그리고 나의 콤플렉스가 있다면 그걸 이겨내셔야 되고요. 그만큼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한 분들이 많고요. 스트레스를 관리를 하는 법을 조금 만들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이럴 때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하면 무언가 할 수 있는 그런 어, 안식처 아니면 노래, 음악 뭐 듣고 편안해지는 힐링 방법을 찾아라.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음, 금전운이 괜찮아집니다. 여러 사람들의 도움과 어, 축하받을 일도 있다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잘 관리하시고 그리고 스트레스에 너무 민감하게 어, 나한테 와닿지 않도록 뭔가 컴플렉스를 숨기고 싶은 분들도 항상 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처럼 내 몸을 그렇게 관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팔십사 년생 이분들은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도 있겠지만 원래 있던 관계에서 어, 더욱더 깊어질 수 있는 운이 있으시다고 나와 있어요. 원래 있던 운에서 새로운 친구보다는 예전부터 늘 만났던 그런 관계에서 소통이 더 깊어지고 원활해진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럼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열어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올 한 해는요. 금 매우 긍정적인 소식과 축하받을 일도 생긴다고 나왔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봐드릴 연은요. 이천팔 년생 분들요.
이천팔 년생 분들, 와우, 어, 카드 너무 좋네요. 이천팔 년생 분들도 어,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작, 내가 무언가 완성할 수 있는 해라고도 보여지거든요. 학업과 개인적인 성장이 어, 두드러지는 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내가 행동해야 되고요. 뭔가 시작도 할 수 있고 어, 끝을 완성시킬 수 있는 어, 그런 해가 되기도 하거든요. 너무 예뻐요, 카드가. 어, 용돈 관리 신경 잘 쓰시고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시고요. 어, 과도한 에너지가 좀 나오긴 했어요. 그러니까 어, 너무 위험한 운동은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건강에 해롭다고 나왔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과도한 어, 행동은 조심하셔야 돼요. 운동을 하셔도 적당한 선에서 운동을 하셔야 된다고 나왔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그리고 누구나 수용할 수 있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융통성이 매우 강해지는 해. 그러니까 친구들과의 관계도 매우 좋아지겠죠. 그리고 항상 소통하는 법을 조금 늘리셔야 돼요. 행동보다 어, 말, 말을 항상 대화를 나누고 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친구들의 마음을 확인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요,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세요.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